중심은 있어요. 중심은 있어야 돼요. 중심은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가로 수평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시작 부분보다 오른쪽이 미세하게 올라간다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. 시작을 여기서 이 점에 딱 맞춰 찍었죠. 자, 여기서 오면서 진행을 하는데 오른쪽이 살짝 올라가더라. 이렇게, 그렇죠? 여기는 끝이 닿았죠. 수평에서 이건 살짝 올라갔죠. 요 정도만 해서 쓰시면 돼요. 간단하죠, 뭐. 근데 이 간단한 게 안 되더라. 이런 게 이제 사람 잡는 거죠. 그렇죠? 이게 또 고민돼요. 또 고민돼. 그죠? 행서에서 어떻게 쓰냐. 그냥